하나, 둘, 셋! 지금 이곳은 어디죠?
여기요, 포천 경계, 진접 경계에 있는 우리 동문분 중에 타일 공사를 하시는 분, 대리석 복원 보수하는 거를 그 전부터 하고는 싶었는데 제가 할 줄 몰랐고요. 사실 집수리를 하다 보니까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이제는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교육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우리 동문분들께 배워보겠느냐 했더니 뭐 순식간에 많은 분들이 말씀들 하셔서 그러면 이제 이런 장소 또 이 기술 특강 교육을 지금 첫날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104명.
100명이 넘었어요?
네, 원래 3월 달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4월 달까지 해서 104명 정도 지금 마감이 됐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수업이 시작인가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5일 교육하고 4월 달에 8일 교육, 총 13일간 104명, 지금 하루 8명씩 해가지고 상판 보수 특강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한 테이블에 2명씩 제가 4개 테이블을 세팅을 했어요. 그 상판은 기본적으로 본인 하나씩 중점적으로 하는 거 상판 크랙 보수. 수작업 중에 제일 많은 게 상판 크랙이에요. 뭐야, 인덕션 자리 따는 거 인덕션 쓰다가 가스 쿡탑으로 바꿀 때 50mm 정도 갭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다 메꿈 작업하는 거. 근데 오늘 주 작업은 일단 크랙 보수예요. 기본적인 연막 광택 같은 거 결하고 이음하고 메꿈 절단. 여기는 제가 기본적인 장비들을 세팅을 하는 거고, 이거 직소기, 트리머 두 사람당 한 대씩 해가지고 여기 전부 다 페스툴 장비, 여기 집진기하고 페스툴 샌딩기라고 합니다. 이거 한 테이블에 전부 다 이렇게 한 세트씩 해가지고 교육을 진행하는데요. 자, 이 앞쪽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장비들입니다. 크랙이 간 것들을 갖다가 트리머로 홈을 파내고 쫄대로 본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붙여놓고 샌딩까지 크랙 보수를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오늘 최종 중점 교육은 거기에 맞추고요. 아마 이런 상판 교육을 배우는데 교육을 받아도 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쫄대도 만들기도 힘들고 장비, 부자재 뭘 사야 되는지, 본드도 여러 가지 색깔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최소 비용으로라도 할 수 있게끔 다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집수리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집수리도 지금 가는 추세가 조금은 틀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수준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예전에는 주부들이 상판 크랙 보수 뭐 이런 걸 갖다가 교체를 안 하고 이걸 복원 보수해 갖고 쓸 수 있나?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을 많이 아세요. 집수리 하다 보면 이런 요청들이 아마 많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교육을 받고 싶어도 지금 다른 데 교육비 자체가 워낙에 비싸요. 여기는 진짜 하루 특강으로 치고는 저렴하게 지금 기획을 했고, 강쌤 원장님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좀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요청을 받아들여서 올 세팅을 다 해가지고 지금 하게 됐습니다. 보수뿐만이 아니고 크대 하부장, 그 사각볼 교체 같은 것도 많아지니까 배워가지고 하게 되면은 아마 자연적으로 그런 일까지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앞으로 그런 일을 해야지만이 어느 정도 수익 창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에 관련된 일들이 진짜 많아요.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비들이 다 새 거 같아요.
대리석 상판 보수를 하려면은 가지고 있는 장비 가지고는 안 되고 뭐 집진기라든지 샌딩기라든지 그라인더, 모든 연장들을 다 새 거로 준비를 했고요. 교육을 이제 진행함에 있어서 부자재들, 대리석, 똘대, 본드 등등 뭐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준비할 게. 모든 세팅 다 끝나고 나름 만족하고 오늘 교육하고 있습니다.
교육비보다 투자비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이게 1에 2에 4월 달까지 이제 끝나는데요. 4월 달까지 들어온 104명의 등록 비용으로 사실 뭐 그냥 다 거의 들어갔습니다. 지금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교육비가 좀 더 받았어야 되는데 일단 교육의 좀 질을 높이고자 모든 장비들 다 좋은 걸로 정말 고가로 준비를 했고요. 또 우리 강사님이 또 열심히 많은 것들 준비해 주셔서 지금 부족함 없이 하고 있습니다.
박경건 사장님한테 감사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사실 제가 무작정 대리석 상판 보수 교육을 특강한다고 얘기해놓고 교육장 하나 얻으려고 했어요. 저도 제가 배워서 가르쳐주면 되니까 세팅 한번 해보자, 교육을 해보겠다라고 특강 교육을 공지를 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등록을 해주셨고 저희 겁이 나고 사실은 <laughs> 이걸 어떻게 진행할까 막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그래도 이 분야에서 전문가로 이거 일하시는 우리 동문분 중에 찾아보니까 아, 여기 행운타일에 박경건 사장님이 계시고 너무 꼼꼼히 잘해주셔서 보니까 이분한테 맡기면 되겠다 싶어서 무작정 부탁을 드렸더니 또 흔쾌히 또 승낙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물이 안 나오네. 뭐 이거 어떻게, 어디다 연락하지?